안녕하십니까, 이선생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월 육일 기출됐던 전산세무 일 급 어, 기출문제에 관련된 리뷰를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출문제 풀이가 아니라 리뷰인 만큼 일단 한국세무사회에서 올라온 공식 정답을 놓고 어, 여러 가지 얘기를 해보고 어, 일단 같이 해결해 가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론부터 어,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자, 팔십 회 전산세무 일 급 어, 되겠습니다. 자, A형을 기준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식 정답은 항상 A형만 올라와 있죠. 자, 상당히 전반적으로 난이도가 쉬운, 음, 회차였습니다. 뭐 전산세무 이 급도 그랬고, 오히려 전산회계 일 급이 어려웠죠. <laughs> 전산세무 이 급보다는. 자, 세무 이 급도 역시, 어, 어렵지 않았고요. 세무 일 급도 거의 비슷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어, 부채 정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렇게 정의를 물어볼 줄은 몰랐는데, 자, 일단 일 번은 예, 추정이 불확실하더라도 라는 말이 잘못됐죠. 예, 우-, 일단은 두 가지 조건이 있죠. 어, 신뢰성 있게 추적을 해야 되고요. 자원 유출 가능성이 매우 높아야 된다는 두 가지 조건을 일단은, 어, 충족을 해야 됩니다. 과거의 거래나 사건의 결과로 발생을 해야 되겠고, 뭐 그렇습니다. 나머지 다 맞는 얘기겠고요. 자, 일 번 정답이고요. 자, 이 번 볼게요. 자본금 총액이 변동하는 경우가 아닌 것으로 했습니다. 자, 일단 자기 주식을 유상으로 소각을 했다라고 하면 자본이 감소하는 거래죠. 네, 돈을, 어, 이제 돈을 주고 그만큼 사서 이제 찢어버린 거니까 자기 주식을 사서 바로 소각하면, 예, 자기 주식 소각에 대해서 감자차손, 감자차익이 발생을 합니다. 자, 다음에 유상감자 똑같습니다. 일 번하고 이 번은 크게 다를 게 없어요. 그 다음에 액면 분할의 경우에는 그 안에서만 돌고 도는 거기 때문에 뭐 밑에 설명도 나와 있습니다만 발행 주식수만 증가하는 거지 자본 총액이 변-, 변동해 주는 건 아닙니다. 예, 그렇죠. 그 다음에 뭐 전환권 대가로 주식을 발행했다. 일 번, 이 번은 오히려 이제 자본금이 감소하는 경우를 얘기하는 거고요. 삼 번은 변동이 없고요. 사 번은 오히려, 어, 반대죠. 자본금이 증가하는 경우입니다. 그죠? 전환권 행사를 하게 되면은 사채가 감소가 되고 자본금이 증가하기 때문에 이것도 맞습니다. 자, 이어서 삼 번 갈게요. 다 한국채택 국제회계 기준에 대한 내용입니다. 주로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이 많이 출제가 되는데 전산세무 일 급에선 일부 아이에프알에스도 출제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사실 뭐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어, 일단 일 번을 보시면 뭐 모든 정보 포함이 맞고요. 그 다음에 뭐 편의 없이, 사실 이제 제가 이걸 중립성에 관련된 설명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신뢰성 예, 관련된 내용들로 보셔야 되기 때문에 일 번, 예, 뭐 맞고, 그 다음에 이 번도 뭐 그렇다고 보면 될 것 같고, 그런데 이제 <clears throat> 삼 번을 보시면, 아, 이 번, 이 번이죠, 참. 예, 그 예측가치, 피드백가치, 그쵸? 어, 요런 것들을 기억나실 겁니다. 이게 목적 적합성의 하위 항목이죠. 예, 그래서 일단 일 번은, 예, 신뢰성, 그 다음에 삼 번도 신뢰성하고 관련되어 있는 내용이죠. 예, 오류나 누락이 없고, 그 다음에 편의 없어야 되고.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이건 정보의 성격 그 안에서만, 어, 발생되는 것에 대한 문제인 줄 알고 처음에 접근을 할 때 이 문제를 먼저 풀어볼 때 제가 정답을 사 번으로 처음에 체크했다가 틀렸었어요, 저는. 예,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까 이제 리뷰를 하면서 준비를 하면서 보니까 아, 이 번이 목적 적합성에 관련된 내용이었고 일, 삼, 사 번이 신뢰성과 관련된 내용과 거의 이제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충실한 표현이라고 하면 이제 우리가 신뢰성 측면에서 접근을 해야 되겠죠. 이 번이 틀렸습니다. 자, 다음 사 번을 갈게요. 취득 원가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건물과 신축, 건물 신축과 관련돼서 기존 건물을 철거했다. 자, 그런데 이제 철거 부산물 매각 수입이 생겼어요. 그러면 이거는 유형자산 처분 손실에서 빼줘야 되는 거니까 취득원가를 뭐 증가시키는 건 아니죠. 음, 처분 손실에서 가산되는 부분이죠. 일 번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번 유형자산과 관련돼서 새로운 고객층을 대상으로 영업을 하는데 소요되는 직원 교육 훈련비, 이거는 뭐 상관없잖아요. 그 다음 정상적으로 작동되는지 여부를 시험해서 밝혀진 이거죠. 예, 이건 무슨 전산회계, 전산세무 이 급이나 전산회계 일 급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예, 부대 비용이죠. 자, 그 다음에 아직 실제로 사용되지 않는 경우라고 하면은 뭐 이거는, 예, 단기 비용 처리하고 마는 거죠. 정답 삼 번 되겠습니다. 자, 사 번을 좀 볼게요. 어, 이거는 이제 감가상각비에 대한 내용이 되겠는데, 에, 취득가액을 역산해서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뭐 이건 사실 어려운 부분은 아니죠. 취득가액을 영으로 놨을 때 상각률이 영 점 이, 예, 그 다음에 십 년을 감가상각을 했는데 전기 칠월 일일에 구입했으니까 일단은 그쵸, 반년 상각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감가상각비가 이제 백팔십이 나왔다면 감가상각 누계액이 이백팔십이고, 예, 이게 X값으로 놓고 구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요 밑에도 공식을 보시면 이제 요거, 예, 요게 이제 나옵니다. 그쵸? 그 취득원가에서 감가상각 누계액 빼고 그 다음에 상각비를 뺀 금액, 예, 이 원래 금액에서, 어, 상각률을 구하면 백팔십만 원이 나오는데, 이 백팔십만 원이 나오려면은, 어, 이, 그러니까 상각하기 전 영 점 이 에이에서, 그러니까 역산해서 구하는 거죠. 이제 천만 원의, 어, 취득원가를 유출을 하게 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사실 이제 뭐 일 차 방정식 정도의 문제고 세무 이 급 뭐 수준에서도 이건 충분히 나올 수, 나, 나왔었던 문제였기 때문에 일 급에서 이렇게 뭐 어렵게 다루거나 그럴 부분은 아니었습니다. 사실은 이제 역으로 감가상각비를 X값을 놓고 구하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아마 수학적 접근이 조금 어려우셨 분들, 어려우셨던 분들은 아, 말이 꼬인다. <laughs> 어려울 수도 있는데 그냥 내용 보시면은, 예, 예, 어렵지 않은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제 거꾸로 놓고 취득가액을 X로 놓고 타고 들어가시면 돼요. 음. 자, 그 다음에, 아, 이건 진짜 정말 쉽다. <laughs> 미쳤죠? 이건 미친 거죠? 사 번이죠? 예, 사 번이 틀렸죠? 일단, 예, 아니, 이거는 제가 풀어드릴 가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건, 예, 전산세무 일 급 정도 되신 분들이 보통은 재경관리사 정도 수준의 이론을 보통 공부하시고 넘어오시는 게 전산세무 일 급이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전산세무 이 급 따고 바로 일 급으로 넘어오실 수는 없어요. 그건 안 됩니다. <laughs> 일단. 왜냐하면 법인세를 좀 깊이 있게 배우셔야 되기 때문에 중간에 이제 보통 하시는 게 세무회계 삼 급이나 세무회계 이 급, 그다음에 회계관리 일 급이나 재경관리사를 밟고 올라오셔야 여기를 오실 수 있어요. 그리고 전산세무 일 급이 어려운 게 아닙니다. 티에이티 일 급이 훨씬 더 어렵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공부를 하시고 티에이티 일 급으로 넘어가시는 게 일반적으로 그렇습니다. 근데 보통은 한국공인회계사회에서 이제 시험 일정을 잡을 때도 전산세무 시험을 먼저 보고 그 한 주 다음이나 다다음 주에 보통 잡아요. 올해도 역시 그랬고 내년에도 아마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오히려 어렵다면 전산세무 일 급보다는 티에이티 일 급이 더 어렵고요. 어, 기본적으로 이제 제 전산세무 일 급으로 오시려면 전산세무 이 급까지는 뭐, 예, 이렇게 하시는데 회계관리 일 급이나 재경관리사를 하시든지 아니면 기업회계나 세무회계, 즉 이론적인 어느 정도 내공을 쌓고 올라오셔야 됩니다. 어쨌든 이건 내가 풀어줄 거 아닌 것 같으니까 <laughs> 넘어갈게요, 이건. 자, 칠 번을 보겠습니다. 매몰원가를 구해라. 매몰원가. 뭐래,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좀 알던 지인, 예, 세무사님 중에서 강의를 하실 때 이제 매몰원가에 대한 설명을 하실 때, 아, 돌이킬 수 없는 어제 먹은 술, 뭐 이렇게 <laughs> 표현을 하셨던 적이 있었어요. 일단 매몰원가는 결국에는 취득원가를 얘기하는 거고 이미 결정이 나서 어찌할 수 없는 원가이기 때문에, 아, 여기 이제 보면은 뭐 시작하려고 하는데 교재 구입비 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삼만 원 지출한 거 이거죠 뭐. 이게 매몰원가입니다. 예. 구입하려고 하는 거지 구입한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수강료가 얼마라고 이렇게 할인받을 수 있다라고 이미 정해놓은 금액이죠. 근데 이건 이미 나간 거고 이건 앞으로 나갈 거니까 매몰원가라는 거는 이미 결정해서 돌이킬 수 없는 금액을 얘기하는 거니까 이미 지출한 금액이 매몰원가가 되는 겁니다. 보통 이제 자산의 경우에는 취득원가가 되는 거고요. 자, 됐습니다. 갑자기 그 세무사님 생각이 나네요. 자, 계속 평이하죠. 전산세무 일 급의 어떤 그런, 어, 아성을 생각하면 지금 칠 번까지 우리가 문제 풀어봤을 때 뭐 아까 일 차 방정식 그 문제 취득원가 구하는 거, 그거 외에는 여러분들이 좀 난해하다고 보실 게 사실 없습니다. 음, 공부 내공이 충분하게 된 상태에서 원래 시험을 보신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실력을 봤을 때 준비가 전혀 안 된 상태에서 그냥 한번 볼까는 없을 거라고 봐요. 이게 그렇게 가벼운 시험도 아니고. 그래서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음, 또 제가 가르치는 기준으로 봤을 때는 칠 번까지는 그냥 무난했다고 봅니다. 자, 이제 중간 정도 됐죠. 팔 번 볼게요. 어, 십칠 년 일월 오일 영업을 시작한 세무는 사업 부진으로 음, 유월 삼십일에 재공품 재고를 남겨두지 않고 모두 제품으로 생산을 했다고 되어 있어요. 재공품 없고 제품으로 다 털었다는 얘기죠. 자, 근데 이제 싼 가격으로 처분하고 폐업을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손해를 봤다는 얘기인데, 재공품이 오만 원, 제품이 십만 원, 그럼 십오만 원치를 다, 그쵸? 싼 가격으로 팔고 손해를 봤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은 일단은 재공품이 제품 제조로 들어갔으니까 제품 제조 원가는 오만 원, 총 제조 원가가 오만 원이겠죠. 그 다음에 이제 단기 제품 제조 원가가, 그쵸? 그 다음이 될 것 같고, 그쵸? 오만 원보다는 재공품 재고니까 아무래도 이제 단기 총 제조 원가는 오만 원보다는 클 겁니다. 아, 자, 작을 겁니다. 그 다음에 단기 제품 제조 원가는 이제 오만 원보다는 많을 거고, 그 다음에 매출 원가 뭐 이렇게 가겠네요. 왜냐하면 이게 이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뒤로 갈수록 더 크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예, 이렇게 가는 게 맞죠. 일 번이 정답이에요. 아, 오만 원, 십만 원 이렇게 놓으셔도 답이 나오잖아요. 그죠? 물론 이제 싼 가격으로 처분했다고 해도 어, 이게 얼마에 팔았다는 얘기도 없고 손해보고 팔았다는 얘기인지 뭐 이게 대한 명시적인 얘기가 없기 때문에 이대로 그냥 원가만 놓고 봤을 때는 이제, 예, 그냥 뭐 그대로 갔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음, 십오만 원이라고 생각했는데, 그쵸? 더 들어, 기초와 기말 고려를 하면 더 들어갈 수 있죠. 예, 어쨌든 이 순서가 맞습니다. 제 말을 좀 이상하겠네, 생각해보니까. <laughs> 일단, 예, 재공품이 작고 그 다음이 제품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원재료, 그쵸? 그 다음에 재료비, 노무비, 경비를, 제조비를, 제조간접비를 넣어서 재공품을 만들고, 재공품에서 제품으로 가고 제품에서 이제 매출원가로 가는 거니까 이 순서가 맞다고요. 예, 어쨌든 <clears throat> 재고를 남겨두지 않고 다 털었다고 했으니까 뭐 그거야 그렇고요. 기초 재공품 재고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 자, 됐습니다. 구 번 갈게요. 종합원가 계산 시 기말 재공품 완성도가 과소평가됐다. 그러니까 이제 생각보다 내가 완성도 부분이, 예, 덜 평가됐다는 얘기겠죠. 올바른 것은 사 번이죠. 예. 그러니까 이게 풍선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완성도가 과소평가가 되면 이 완성도를 기준으로 환산을 하는 환산량 단가가, 예, 올라가요. 반대로. 예, 그래서 뭐, 뭐라고 표현을 못하겠네. 그러니까 전산세무 이 급까지 여러분들이 이제, 어, 선입선출법 평균법으로다가 이제 재공품 완성품 환산량을 구해 보신들은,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예, 이게 맞고요.
어, 환산양 자체는 과소계상되죠. 왜냐하면 완성도가 과소평가됐기 때문에. 근데 환산양하고 단가하고는 또 이제, 네, 또 틀려요. 또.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은 결국에는 원가가 과대 계상되기 때문에 당기순이익은 과소 계상되는 게 맞죠. 틀렸고, 어, 기말 재공품 원가 자체가 과대 계상되는 건 아닙니다. 예. 예, 요거는 과소 계상입니다. 예, 요건 그렇다고 단위당 가격하고 이건 좀 틀려요. 정답 그래서 사 번 되겠습니다. 또 전산세무 이 급 부분인데 이제 원가회계가 계산으로 나오면 좀 쉬운데 이렇게 말로다가 나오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고요. 자, 십 번 보시면은 이제, 어, 추가 가공을 통해서, 어, 일단 하나를 원액을 만들고 추가 가공을 통해서 또 이제 진행되는 그런 결합원가인데, 사실 밑에 보면 이렇게 순실현 가치에 대해서 배부되는 기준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음, 뭐 정답 참고하시면 이제 뭐 푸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재간관리사분은 이거, 이거보다 훨씬 쉽죠. 이제 수량하고 이제 가격하고 이제, 이제 생각하시면 이제, 어, 순실현 가치법을 갖다가 따지셔야 되는데, 순실현 가치가 이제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이게 이천이백이잖아요. 이게 왜 이천이백이냐면, 이 여기 보시면은 이거 두 개 곱한 금액에서 추가 가공 원가만 빼면 순실현 가능 가치가 나와요. 그럼 이제 순실현 가능 가치가 나오니까 전체 금액이 이제 합계가 오천만 원이 되는 거죠. 오천만 원을 가지고 퍼센테이지를 나누시면 돼요. 이렇게 백 퍼센트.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들어가는 결합원가 이천사백만 원에서 이 곱하기를 해주시면은 나오는 금액이 됩니다. 그래서, 어, 화장품에 배부될 배부 원가니까, 어, 팔백육십사만 원 되겠네요. 예. 예, 정답은 그래서 삼 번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고, 상당히 그 쉽네요. 생각해보니까 세무 일 급 수준에 비하면 상당히 쉬운 겁니다. 자, 십일 번. 한결은, 어, 이제부터 이제 법인세 문제입니다. 업무용 승용차를 이제 칠월 일일 날 오천오백만 원에 매각함으로써 취득세 천오백만 원을 세금과 원가 비용 처리했다고 돼 있어요. 근데 이거는 손금불산입 유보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토지의 경우에 손금불산입 유보란 얘기고, 토지의 경우는 일 번이 정답인데요. 이게 감가상각 대상 자산이기 때문에, 예, 업무용 승용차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즉시상각 의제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예, 이 번 정답이 되겠고, 근데 여기 상각범위액을 구하는 건데, 어, 육 개월치만 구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좀 십일 번 같은 경우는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원래 회사 계상액은 이제 천오백만 원을 예, 취득세 비용 처리를 했는데 즉시상각 의제 적용이 되니까 이걸 다 불산입하는 건 아니고 이 세법상 상각범위액을 구합니다. 이게 이제 나온 금액인데 요 금액이 아, 오천오백하고 이제 좀 적어드릴까요? 이게 이제 이런 거죠. 어떻게 나온 금액이냐면 업무용 승용차 금액 오천만 원과 더하기 저걸 다 부인하는 게 아니고 감가상각을 했어야 되는데 안 한 거니까 한 걸로 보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칠천만 원이 나오는 거고, 이거였을 때의 잔존가치가 이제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내용연수가 오 년인데 곱하기 십분의 육. 이게 내용연수가 왜 오 년인 줄 아셔야 돼요. 이 업무용 승용차가 어, 세법상 우리가 이제 이 사용 비율 뭐 백 퍼센트라 돼 있는데, 이게 바로 이제 요즘에 작년 뭐 한참 몇 년 전부터 뜨거운 화두가 됐던 업무용 승용차의 손금 산입 인정 범위에 대한 문제를 출제를 했기 때문에 상당히 요거는 기존에 출제됐던 것보다는 난이도가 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걸 갖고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이 금액이 이제 칠백만 원이 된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회사는 천오백을 했고, 이게 이제 회사 세법에서는 한도액이 칠백밖에 안 되니까 결과적으로 세무조정의 상각부인액은 팔백이 되는 거니까 정답은 이 번이 되는 거죠. 저도 사실은 멋모르고 어떤 학생이 이걸 물어봤는데 제가 <laughs> 일 번이라고 했어요. 생각해보니까 어우 쪽팔려. 생각해보니까 <clears throat> 토지에 대한 거면 일 번이 맞는데 이게 업무용 승용차잖아요. 그러면 이제 예, 즉시상각 의제를 계산했어야 되는데 제가 그냥 막 대답했어요. 그때 좀 미안하고요, 그 친구한테는. <laughs> 하여튼 어쨌든 그 친구는 예, 시험 보고 나서 물어봤으니까 어쨌든 예, 저 때문에 불이익을 보진 않은 건데 어쨌든 예, 이렇게 계산하시는 게 맞습니다. 이런 게 나오면 머리, 머리가 아프죠. 간단해 보이지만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땐 여러분들 하시기에는. 자, 법인세는 저거 하나였고요. 수정세금계산서 발급 가능한 것은 모두 고르면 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환입, 이건 또 쉬워요. 그 다음에 착오 외로 잘못 기재는 굳이 안 해도 되죠. 그 다음에 잠깐만, 필요적 기재사항. 아, 필요적 기재사항은 뭐 착오 정정도 되지만 다른 것도 잘못 기재하면 수정세금계산서 발급해야 돼요. <laughs> 제가 잘못 봤습니다. 참 미안해요. 그 다음에 이중 발급. 네, 그렇죠. 그 다음에 과세 유형 잘못된 거. 아니 뭐야, 다 전부 다네. 네, 답 사 번이에요. <clears throat> 자, 다음에 이거 이건데 이건 나도 궁금했다. 몇 번이었죠? 사 번이었죠. 네, 이게 이제 무신고랑 무기장 둘 중 큰 금액인데 이제 이게 이제 미제출 가산세 이건 아니에요. 무신고 가산세와 무기장 가산세. 이것도 제가 그, 그 친구한테 잘못 얘기해 줬네. <laughs> 아, 미안해라. 이게 그 지금 생각났어요, 제가. 예. 그 일단 일 번은 맞습니다.
사실 전산세무 일 급이 어려운 거는 세법의 범위가 상당히 방대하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다 뜯어 막 쪼개서 내기 때문에 이게 좀 어려운 부분인데, 그래서 세무회계 이 급 정도로 공부를 좀 하고 오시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재경관리사는 아예 이십삼 번 같은 문제는 찾아볼 수도 없고요. 그러니까 재경관리사 땄다고 해서 세법을 잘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거는 그냥, 네, 죄송하지만 <laughs> 현재로는 공식적으로는 외워서 따는 시험이기 때문에, 예, 그런 문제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재경관리사 시험도 이제 앞으로 많이 바뀔 거고, 저도 삼일회계법인 쪽 일들을 지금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공식적으로 어떤 시험에 대한 어떤 그런 악플은, 악평은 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앞으로 개선되어질 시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도 현존하는 자격증 시험 중에서 재경관리사를 그래도 어떻게 보면 세무사, 회계사 다음으로 좀 높은 급으로 쳐주는 이 와중에 뭐 문제만 외워서 땄다는 듯한 그런 나무위키백과에도 뭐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사실 전산세무 일 급을 좀 더 높게 쳐주는 이유도 전산세무 일 급은 문제은행은 아니니까 일단, 예, 그리고 이제 이런 것처럼 좀 디테일한 부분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좀 높이 쳐주는 것 같아요. 일단 이번 회차는 제가 봤을 때는 평이했으나 실무자분들이었으면 조금 쉬웠을 수도 있고 학생들이었으면 어려울 수 있는 게 실무적인 부분이 좀 나왔어요. 아까 그 업무용 자동차의 손금 산입 그 부분하고 성실신고 확인은 거의 법인세 공부하는 친구들 거의 버리고 가는 파트거든요. 근데 이걸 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좀 이 부분 때문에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이거 사월 삼십일 맞습니다. 예, 이게 옛날에 이월 말이었는데, 예, 법이 바뀌어서 지금 사월 삼십일이고 이건 맞습니다. 육십 퍼센트 백이십만 한도 내에서 세액공제, 이것도 맞습니다. 그래서 일단 정답은 이제 사 번인데요. 우리가 소득세 신고를 하지 않았을 때는 이제 무신고랑 무기장하고 둘 중 큰 금액을 적용하는 거지, 확인서 미제출은 이제 그 전 얘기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이제 <laughs> 틀렸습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예, 그렇고요. 자, 그다음에 일단 미, 미제출 가산세는 뭐 따로 매기는 거니까, 예, 그래서 일단 둘 중 큰 금액을 비교하는 거라면은 이건 이제 이렇게 간다는 거. 아, 그다음에 영세율과 면세, 이건 뭐, 예, 말도 안 돼요. 그냥 엄청 쉽게 냈죠. 일 번이죠. 예. 이런 건 속으면 안 되죠. 나머지 뭐, 예, 맞습니다. 자, 다음에 십오 번. 자산 판매 손익의 귀속 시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했는데, 상품 등 판매는 원칙적으로 인도 기준, 그죠? 장기 할부 인도 기준인데 뭐, 예, 회수도래일도 수용한다. 이제 기업회계 기준에서는 원칙과 예외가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죠. 그러니까 장단기 구분 없이 무조건 인도 기준이고, 중소기업 회계 처리 특례 규정을 적용받는 경우 회수도래 기준인데, 세법은 뭐, 예, 상관없습니다. 예, 그렇고 이 번 이거는 회계 문제죠. 솔직히. 예. 위탁자가 수탁자한테 재화를 이동하는 때는 이건 뭐, 예, 이건 좀 쉽게 낸 것 같고. 그러니까 뭐 몇 가지만 어렵고 사실 한두 문제 정도, 두세 문제 정도만 어려웠고 전반적으로 쉬웠던 회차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어, 예, 올해 안에 또 이런 회차가 십이월 달이죠. 다시 오리라 생각되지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번이 너무 좀 쉬워서, 어, 세무사회에서도 난이도 조정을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예, 좋습니다. 뭐 그냥 이런 식으로 좀 슬렁슬렁 한 번씩 훑어봤고요. 어, 뭐 본격적으로 프로그램 실습 들어가면서 좀 더, 예, 코멘트를 달 수 있는 부분들은 좀 더 코멘트를 해드리고, 어, 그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 끊고 바로, 어, 실무 수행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